네, 안녕하세요. 피싱 대백과의 펜시입니다. 오늘은 라그나 릴을 한번 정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사용한 게 없기 때문에 그리스나 이런 것들은 별도로 하지 않고요. 네, 하나하나 분해하는 영상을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은 모든 땅대 여기도 보면 먼지가 많죠. 생각보다 우리 눈엔 안 보이지만 먼지가 많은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항상 정비하실 때는 먼저 깨끗이 닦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이 미세한 먼지들이 릴에 들어가서 기어 같은 데 붙인다면 릴링감이나 이런 데 안 좋은 영향이 있겠죠. 또는 바닥에 뭔가 고무발판이나 깨끗한 것들을 깔아놓고 하시는 것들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런 게 릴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시면 안 되겠죠. 자, 이제 릴을 분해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모든 릴은 똑같습니다. 제일 먼저 스풀을 분해하셔야 됩니다. 스풀. 자, 스풀을 분해할 때 바로 돌리면 이 나사에 기스가 나게 됩니다. 물론 자기 릴은 상관없지만 다른 친구 릴이나 아니면 고가의 릴, 소중한 릴들은 그럴 경우 마음이 아플 수 있으니까 종이라든지 휴지라든지 또는 테이프 같은 것들을 대고 돌리시면 기스 없이 풀 수가 있겠죠. 항상 모든 릴은 처음 열 때는 상당히 빡빡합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최대한 밀어주시고요. 왜냐하면 안 밀고 작은 힘을 돌리면 나사가 헛돌아서 흔히 해서 빠가 난다고 하죠. 이 나사선이 뭉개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첫 개봉은 항상 누르시고 꾹, 근데 지금 엄청 힘이 안 보이시겠지만 앞으로 꾹 눌러서 최대한 빠가가 나지 않게 돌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이 돌릴 필요 없고요. 살살살 돌리면은 돌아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살살 돌리셔도 빠가가 없이 잘 풀리겠죠. 이렇게 싹싹싹 돌리시면 잘 풀릴 겁니다. 자, 도요릴 같은 경우에는 이 반대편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반대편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그 구멍으로 이물질이 들어오지 말라고 지금 그리스 실링 처리를 해놨네요.
자, 모든 분해는 순서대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캡을 고정할 수 있는 너트가 있고요. 너트. 그 다음 분해하실 때 또 주의할 게, 어떤 거는 앞뒤가 명확하게 구분되거나 앞뒤가 상관없는 부품들은 상관이 없는데, 얼핏 보면 큰 차이가 없는데 앞뒤가 꼭 되게 중요한 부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분해할 때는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복스는 너트나 복스는 10mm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10mm짜리 육각형 볼트를 구입하시면 릴을 분해할 수 있으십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돌리면 손상이 있을 수 있어요. 고가닐이나 친구닐, 내 릴은 소중하니까 항상 뭐를 덮으시고 그 다음에 끼워서 돌리시면 됩니다. 돌리실 때 좌헨과 우헨은 노트 돌리는 방향이 정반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우헨일 때랑 좌헨일 때는 돌리는 방향이 반대니까 요 돌리는 방향 주의하셔서 이걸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은 생각보다 큰 힘을 안 줘도 쉽게 분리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지금 캡을 썼더니 이렇게, 만약 캡을 안 썼으면 얘한테 그대로 데미지가 먹었겠죠. 자, 처음만 돌리고 나머지는 손으로 돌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손 놓고요. 그 다음에 핸들 항상 분해할 땐 뒤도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했을 땐 몰랐는데 뒤를 보면 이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뒤도 보시고 뒤에 있는 애들 잘 보시고 확인해 보세요. 그 다음에 보실 때 얘도 앞면과 뒷면을 한번 이렇게 뒤집어 보는 걸 계속 습관 들이셔야 돼요. 왜냐하면 얘의 경우는 큰 차이가 없지만 어떤 애들은 앞면과 뒷면이 다른 애들이 있거든요. 자세히 보면 이 라운딩이라든지 여러 가지 표면의 재질 이런 것들이 다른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꼭 앞면과 뒷면을 잘 구분해서 놓으시고요. 그것도 헷갈린다 그러면은 최대한 헷갈리지 않게 뭐 작은 펜이나 이런 걸로 여기를 표시해 두면 좋겠죠. 매직 같은 거, 어차피 저만 쓰고 유성 매직은 지우기 쉬우니까요. 여기다가 유성 매직 같은 걸로 콕 찍어 놓으면 쉽게 구분이 가실 겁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 이쪽에 지금 다 기름들이 칠해져 있어요. 새 릴이라 아직 뭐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죠. 스타 드래그이라고 하죠. 보통 드래그 패드라고, 드래그인데 별 모양이라고 해서 스타 드래그이라고 하는데, 돌리면 따다닥 소리가 나면서 계속 돌리시면 밖으로 이렇게 빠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항상 뒤를 뒤집어 보라고 해서 이쪽에도 혹시 뭔가 유격단처럼 하기 위한 와셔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 없다면 상관없고, 기존에 만약에 많이 쓰셨다 그러면 이쪽에 이물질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물질을 좀 닦아주시면 되겠죠. 얘는 새 이름에도 불구하고 새 거라고 해서 꼭 깨끗한 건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막 공장에서 갈려서 나온 것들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기가 자신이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처음 받았을 때 바로 한번 대략적인 정비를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실수를 많이들 하시죠. 와셔가 두 개가 있는데 잘 보시면은 휘어 있어요. 그죠? 살짝 이렇게 휘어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 휘어 있는 게 요런 모양이 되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딱 힘을 줬을 때 얘네가 요렇게 되면서 완충작용할 수 있죠. 근데 이걸 만약에 거꾸로 한다든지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같이 포개 놓는다든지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같이 포개 놓으면 힘을 못 받겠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얘들이 모든 일이 다 똑같아요. 이렇게 맞춰보면 간격 있게 벌어지게 조립하시는 게 맞는 방법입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스타 드래그을 꽉 조였는데도 불구하고 드래그이 너무 쉽게 풀리는 문제점이 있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가끔은 여기에 와셔가 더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일단 항상 한번 다시 확인해 달라고 했죠. 네, 없어요. 이젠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여기 가끔 베어링인데 베어링이 튀어나올 수도 있는데 베어링 튀어나오면 베어링 순으로 놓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1단계입니다. 자, 이제 2단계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단계 핸들 부분은 완전히 제거를 했고요. 이제 그 다음 부분은 요 부분을 제거해서 일단 단순 주유 정도만 하시면은 여기를 개봉하면 되지만, 요 레벨 와인더라고 하는 여기를 청소하기 위해서는 이쪽까지 완전 개봉을 해주셔야 돼요. 자, 우라노나 모든 도요릴의 특징 이제 아시죠? 옆으로 당긴다, 위로 올린다. 그러면 사이드 커버가 빠지고요. 그 다음에 스풀이 빠지죠.
자, 그럼 이렇게 됐는데 요 안쪽을 자세히 보시면 도요릴은 없지만 이쪽 안에 나사가 있는 릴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걔도 푸셔야지만, 걔도 열어야지만 릴이 완전 열리겠죠. 자, 도요의 경우에는 지금 이쪽에 한 개, 이쪽에 한 개, 자, 그 다음에 어디 있으려나? 여기 앞쪽에 하나, 둘, 셋, 총 5개를 열을 때 5개를 열어야지 릴이 분해가 되겠죠. 자, 그래서 또 중요한 게 여기서 이 각각의 나사들이 어떤 거는 똑같고 어떤 거는 길이나 두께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릴을 순서대로 빼서 순서대로, 릴 정비의 가장 기초죠. 순서대로 빼서 순서대로 놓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거나 막 빼지 마시고, 그래서 가장 먼저 거, 가장 나중 거 이렇게 빼는 게 좋겠죠. 얘도 지금 첫 릴이기 때문에 가능한 힘을 좀 꽉 줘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돌아가고 그 다음부터는 살살 돌리셔도 돼요. 근데 처음 돌릴 때 너무 힘을 앞으로 밀지 않으면 빠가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여시고, 자, 열면 돼요. 지금 보셨죠? 그래서 항상 릴 정비를 하실 때는 이렇게 막힌 공간, 사방으로 부품이 튀어도 어디론가 도망가지 않는, 왜냐면 릴 부품들이 너무 작아서 순간적으로 침대 밑이나 책상 밑에 들어가면 잊어버리는 수가 엄청 많아요. 저도 상당히 많이 잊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막혀서 금방 찾을 수 있는 걸 찾으시는 게 좋고요. 자, 첫 번째 드라이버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다음 두 번째 거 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릴을 뺐는데 지금 똑같은 규격이네요. 이럴 때는 상관이 없죠. 자, 두 번째 릴까지는 규격이 똑같고요. 자, 세 번째 거 빼겠습니다. 자, 세 번째 뺐는데 이제 세 번째 것도 다행히 도요는 다 똑같은 규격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도요는 앞쪽 커버에 쓰는 나사는 모두 동일 규격이므로 아무거나 빼서 아무거나 끼시면 되고요. 그래도 항상 습관은 처음부터 순서대로 놓는 걸 습관 들이세요. 나중에 다른 일들이 많거든요. 자, 이제 안쪽 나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 릴이기 때문에 그냥 막 쓰는데 아시죠? 꼭 항상 남의 릴은 소중하니까 이런 것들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쪽도 돌려서 빼시면은 미리 제가 빼놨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규격이 똑같고요. 도요는 나사 규격을 동일하게 맞춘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마지막 부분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면 규격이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지금 5개의 나사를 뽑았는데 도요는 결론적으로 규격 나사 5개가 전부 다 동일한 규격의 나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눈대중으로 본 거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서 가능하면 요 순서대로 놓으시고 순서대로 끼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놓고 순서대로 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짠짠짠.